팔.
야, 반장.
어.
자켓이 좀 작아 보인다. 뒤에서 보니까 어깨가 낑겨.
너 요즘 아니야.
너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하면 키 안 큰다.
운동하냐, 너?
어. 조용해. 좀 이따 선생님 다 이를 거야. 너 이어폰 빼고 임마.
아, 몰라.
어이, 그래도, 어이. <laughs> 너 먹으면 살찔 것 같아.
자켓이 작다고, 반장.
근데 얘는 누구야?
우리 반장이야.
우리만 반장이야.
선생님 아니었어? 장래 희망이 보디빌더니?
전학생. 노래 한번 해봐.
반장 그만 마시라고, 그만 먹으라고.
자, 나는 지금 무엇을 잃고 있을까?
자, 내 엉덩이 한번 때려봐.
다음은
중. 나는 타임 감기지. 아무도 안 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콜라 준비했어.
우와.
와, 너 무거운 거 되게 잘 든다.
아니, 한 명.